Catch up to him. Yep, slimy. Come over slimy on there.
예.
Got a bait coming up. One, keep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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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You gotta catch up.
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There you go.
하하.
That's better. Oh, oh you right.
야.
Good.
예.
All right, got one in here. Back one in the hand. Oh, there you go.
와. 아, 이거 삽니다. 와. 자. 어? 이렇게 사비키 바늘이 여섯 개 달려 있습니다. 여섯 개 달려 있고 이제 싱커 달고 얘를 빠른 속도로 내려야 돼요. 빠른 속도로 그냥 full speed로 full speed로 내려오고, 자, 이 추가 바닥에 대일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Bait out here.
자, 다시 해볼게요.
Bait.
보통 이제 빠르게 물리면 이제 내려가다가도 바로 물어요. 예. 자, 바닥, 아, 어, 저 한 마리 물었어요, 지금. 예. 지금 한 마리 물었습니다. 바닥에 댈 때까지 기다릴게요. 예. 자, 조금 기다렸다가, 예, 오케이, 잡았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어, 내려가면서 보통 물어요. 보통 무는데, 안 물리면 다시 감았다가 다시 빠른 속도로 내려오는 거예요. 자, 오유, 이번에도 몇 마리 잡혔죠. 제가 빨리 올리겠습니다. 또 잡아야 되니까. 자, 자, 한 마리나. 어우, 한 마리인데 크죠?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
Good bait.
예.
Yeah.
자, 또 빨리, 빨리, 빨리 내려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릴이 빨리 내려가다가 중간에 한번 퍽퍽 멈춰요. 그러면 물린 거예요. 이렇게 빨리 내려가다가 한 번씩 멈출 때가 있거든요. 예, 한번, 예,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예, 지금 한 마리 잡혀 있어요. 아, 한 마리. 예, 그냥 빨리 올릴게요. 예. 오, 예, 아우, 한 마리 더 잡혔어요. 오케이. 오, 더 무거워졌죠. 예. 이렇게, 이렇게 잡는 거예요. 오케이. 오, 예, 좋아. 예. 자, 아, 하. 자, 두 마리 잡았죠? 이렇게, 오케이.
자, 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내려볼게요. 내렸다가, 예, 바닥이 되었죠? 그러면 한 몇 번을 감아보세요. 천천히. 예. 예, 안 물었어요. 그럼 빨리 또 빨리 감으세요. 내려가면서 안 물면 안 물리는 거예요. 오. 자, 내려가면서 안, 안 물면 안 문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아, 우와, 와, 좋습니다.
There's three ball up, I got.
오, 우와, 몇 마리야? 우와, 이야. <laughs> 줄들이 비했나? 네 마리.
We got bait, hey?
예.
Okay, mate.
Thank you.
Just hooked up here, mate.
예. 와우, 좋아. 한 번에 <laughs> 네 마리. 와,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사비키를 그냥 쭉 내려주시면 돼요. 쭉 내려주시고 빨리 내려주셔야 돼요. 빨리. 최대한 빨리. 최대한 빨리 내리시고 어, 이제 바닥에 닿기를 기다렸다가 천천히 감으시면 되는데, 자, 예, 바닥이 되었죠? 그러면 이제 천천히 감으시면 돼요. 예.
Thunderstorms this afternoon.
없으면 다시 또 감아 올리세요.
Think about it, would you?
없으면 다시 감아 올리세요. 없으면 다시 갈려, 감아 올렸다가 다시 빠르게 빠르게 그냥 다시 내려오세요. 빠르게 내려주시고, 자, 빠르게 내려오시고 바닥에 닿으면 다시 감고 다시 천천히 감아 올려보세요. 천천히. 또 어, 없으면 바로 물거든요. 바닥에 닿으면 바로 물어야 돼요. 아니면 다시 또 빨리 감았다가 다시 내려야 돼요. 자, 이게 감았죠? 그 다음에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Go pretty deep. Go pretty deep.
자, 다시 빠른 속도로
Yep, pretty deep. Guys, yep. Bait on here. On the pounder.
내려오는 거예요.
All pretty down deep.
예. 내려가죠, 내려가죠. 내려가는데 지금 한 마리 물었어요, 지금. 예. 한 마리 물었어요. 자, 한 다음에,
Down deep. Yep.
예, 어우, 물었어요. 오케이. 어우, 내려가는데 아까 물었다 그랬죠, 제가. 물었어요, 지금. 예. 어이구, 요번에도 뭐 몇 마리 뭐, 어우, 씨, 뭐야, 이거. 오우. 오, 좋아. 어우, 좋습니다. 오늘 뭐, 어우, 요번에도 아주 가성비가 좋도록 잡힌 것 같아요. 가성비가 좋도록 잡혔습니다.
오케이. 자, 두 마리 보셨죠? 이렇게. 오케이. 두 마리. 지금 어, 한 삼십 분 낚시해가지고 이렇게 살아있는 미끼로 잡았습니다. 자, 요렇게 살아있는 전갱이 내려볼게요. 아, 요번에는 따먹지 마라. 아, 벌써 두 번째 따먹었어요. 따먹어가지고. 아, 부시리가 와서 물어야 되는데. 아, 입질하자, 입질하자, 입질하자.
Well, that little fish ate your bait.
어, 오케이.
What a pig, eh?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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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Piglet.
오, 오, 아, it's kahawai.
Kahawai?
후, 예.
Yum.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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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that one.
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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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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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missing bites, guys. Yep.
예, 예, 예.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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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ing. 아직, 아직, 아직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둬야 돼.
Oh, come on, mate. One more tangle here.
둬야 돼. 두께, 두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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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먹었어. 아직 안 먹었어.
Yeah, leave her up, leave her up. Yeah, that, that was uh, missed the run. That was his run. Yep. Got your bait off. Probably kahawai, see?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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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Taking off his face. Yep. Definitely kahawai. He's swimming around in circles.
예, 오, 슈퍼 kahawai.
Yep.
<laughs>
Yep.
와, 예.
Rightio.
kahawai가 따먹었어요. Kahawai, kahawai.
못 올라왔어.
와, 슈퍼 kahawai 엄청 커. 씨. 킹이만. 오, 끌고 가죠, 끌고 가죠. 끌고 갑니다. 오케이, 버렸어요. 오, 뭐야. 아, 떨어졌어. 와, 이게 뭐예요? 아, 떨어졌어. 아, 엄청나는데. 아, 아, 못 물었어요.
자, 계속 흘립니다. 자, 흘러가죠. 아까 미끼로 잡았던 저 전갱이 포 떠가지고 지금 바늘에 달았습니다. 쭉쭉 계속 흘러가는데 바닥권에 내려가면 아마 입질할 거예요. 오,
You wanna eat that?
small one.
Eh?
Red king.
Kingfish. Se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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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예, 예.
Blunty,
아, 또.
blunty. These red kingies, eh?
알부시, 알부시.
Blunt.
강해, 강해. 조그맣던 놈. 가라.
So the snapper, guys, will be right on the bottom of here.